곤제역 불기소 처분 전략. 불기소 처분을 목표로 하는 전략은 사건의 초기 단계에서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우선 사건에 대해 상세히 파악하고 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기소 처분을 얻기 위해서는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가 진행 중일 때부터 사건을 면밀히 분석하고 필요시에는 적극적으로 법적 입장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건에 대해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법적 전략을 구체적으로 마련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피고인에 대한 범죄 사실이 인정되지 않거나 증거가 부족한 경우 법적으로 불기소 처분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에 대한 적극적인 소명자료 제출이나 피해자의 진술이 신빙성이 부족한 점을 강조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만약 법적으로 사건이 불기소 처분으로 종료되기를 원하신다면 사건의 진행 상황을 꼼꼼히 체크하며 필요한 경우 변호사를 통해 진지한 협의 및 대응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신속하고 적절한 법적 대응을 통해 불기소 처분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